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라크쉬르 의식이 곧 시작됩니다. 아몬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탈다림을 다시 장악하려 합니다. 첫 번째 승천자로서 전 이 반역자들을 박멸하겠습니다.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대 곁에서 함께 싸울 수 있어 영광이요, 탈달리스. 다시 한번 나는 프로토스 형제들과 싸워야 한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델람의 영광을
얼마든지.
저기 용사를 지원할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똑같이 힘으로 맞서십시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한쪽만으로는 안 됩니다. 다른 한쪽도 어서 보내십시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델람의 영광.
이스! 신속하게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우리의 적은 울타리다. 전투. 무슨 부탁인가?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다,
우리가
업그레이드 완료. 거기엔 소환할 수 완료되었습니다.
델람의 영광.
엔타로 신속.
수정탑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나는 아라파네 명 최전방 배치 중. 난 명예가 나를 전투에 굶주렸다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무슨 그대의 뜻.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전사들이 검을 밝혀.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굴하지 않으리라. 적과 마주쳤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무슨 부탁인가? 듣고 있어.
알렉산더가 다시
아하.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태어났다.
누구? 메시. 무슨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신과
잠시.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혼종의 강력한 psionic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모든 병력 내 위치로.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주위에서 원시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됩니다. 그것들의 psionic 울음소리가 거슬리는군요. 혹시 여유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적과 마주쳤다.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에너지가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내 누구의 수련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탐지가 필요하다.
버리자. 나의 무관 방어가 심각하게 손상됐다.
업그레이드 완료.
첫 번째 사슬은 굴하지 않는다. 적과 마주쳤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을 도우십시오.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우리가
아군을 도우십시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델라메이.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는 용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원시 생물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놈이 달아나 번식하기 전에 어서 처치하십시오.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해양 용기병이 파괴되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건 동력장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그러려면 베스핀 가스가 있어야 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무슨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핵 공격 감지. 노바 보신 분 없습니까?
명령.
평화를 맞이해야 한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있습니다.
난 엔터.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나는 알았.
아군을 도우십시오.
듣고 있어. 말하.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글로라리온의 영광을, 정화자의 영광을. 출격 준비. 난 문제들이 다시 날아오른다.
우선 수정탑을 하나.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적이 구덩이로 가는 경로에 요새를 구축한 모양입니다. 요새를 불태울 준비를 하십시오.
잘 되고 있다. 오래 걸리진 않을 것이다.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이 싸움을 끝낼 시간입니다. 계속 힘을 주십시오. 제가 혼종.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에너지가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나의 훌륭한 방어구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전사들이 전투를 시작했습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이미 보급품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첫 번째 자손 감히 저에게 도전하려 하는 자들에게 따끔한 교훈이 되었을 겁니다. 사령관님, 전투에서 보여주신 용맹을 감사드립니다.